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이 위헌이냐 여부는 본안 판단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본안 판단의 대상은 가처분 심리 단계에서는 본안에서 인용 가능성이 있는지 정도로 아마 판단했을 거고요. 주요하게는 이게 공권력의 행사냐 이 문제였을 건데, 공권력의 행사는 지명하는 것, 그러니까 지명하는 행위만으로 이게 실제 법률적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주장을 계속했던 거죠. 그래서 한덕수 권한대행 측이 낸 답변서에 보면 2017년에 김이수 헌법재판관 임명건에 대한 판례를 인용했습니다. 거기에서도 지명하는 행위는 국가기관 간 내부 행위에 불과하기 때문에 공권력의 행사로 볼 수 없다라고 판결한 내용을 인용해서 답변서를 낸 걸 보고 저는 대통령 권한대행 측의 논리가 궁색하다고 봤습니다.
예.
왜냐하면 2017년 사건은 헌법재판관 임명이 아니라 헌법재판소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국회 동의가 필요합니다. 지명을 했다고 해서 바로 이 헌법재판소장으로 임명될 리가 없고 국회 동의를 받아야 되고 그런 다음에 대통령 임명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지명 행위는 내부적 행위로 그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번 헌법재판관 같은 경우에는 지명을 하면 실제 국회 인사청문 요청을 해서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대통령이 임명하게 돼 있지만 지명할 때 이미 임명의 의사가 명확하게 표현이 됐다고 하면 그것은 인사청문회는 형식적 절차로 그칠 가능성이 높아서 임명의 효과가 바로 발휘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김이수 재판소장의 이 판례에 적용할 수 없고, 그래서 지명한 행위 자체가 공권력 행사로 판단을 한 것이고요.
일반 뭐 법조인뿐만 아니라 국민의 일반적 상식에 볼 때는 그 절차상에 있어서 국민적 수용성이 굉장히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저는 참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 과정도 그렇지만 충분한 어떤 변론의 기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여하지 않고 이제 결정했던 부분들. 그리고 지금 뭐 이 가처분이 인용되면 사실상 이제 이 윤석열 정부가 이제 끝나는 이제 다음 대선, 다음 정부가 아마 임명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이제 임명이 되는 절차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사실은 이번에 이 벌어지는 현상이 보면 워낙 법에 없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이 모든 것들에 대한 해석이 다 헌법재판소의 어떤 해석으로 그냥 결론 내려지는 상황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줄탄핵이라든지 대통령 탄핵 과정의 문제라든지 뭐 등등에 있어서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법조인들 사이에서는 당연히 이게 지금 대통령 권한 대행이면 대통령의 권한을 충분히 행사할 수 있다. 그러면 아니 대통령이 없는데 그럼 누가 행사합니까? 그럼 아무도 행사할 사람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국가가 어떻게 운영이 되죠? 그런 차원에서 어떤 접근해야 될 문제를 지금 여러 가지 어떤 이 논리로 접근하는 것 같은데 글쎄요. 제가 볼 때는 아마 국민적 법상식이나 만약에 국가가 이런 식으로 어떤 면에서 보면 좀 비정상적인 상황이 있을 때 과연 그럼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논란들은 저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